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Direct Editing과 전개장, 굽힘 테이블 및 파트로 전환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Solid Edge는 직접 편집 명령어를 이용해 다른 캐드 프로그램에서 작성된 모델을 손쉽게 수정할 수 있습니다. 일치면은 선택한 면을 대상면에 일치시키는 명령입니다. 홈 탭, 수정 그룹에 있는 면 이동의 확장 버튼을 눌러 일치면을 선택합니다. 이동할 면을 선택한 후 옵셋 값을 입력하고 대상면을 선택합니다. 굽힘 각도는 굽힘 각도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. 홈 탭, 수정 그룹에 있는 굽힘 각도를 선택합니다. 각도를 변경한 굽힘을 선택한 후 고정될 면을 선택하고 각도를 입력하면 굽힘 각도가 변경됩니다. 전개장은 sheet metal 모델을 전개합니다. 도구 탭, 모델 그룹에 있는 전개장을 선택합니다. 기본 면을 선택한 후 원점으로 지정할 모서리를 선택하면 sheet metal 모델이 전개됩니다. 완성된 전개장은 응용 프로그램 버튼, 다른 이름으로 저장, 전개하여 저장을 선택해 전개장 파일로 저장할 수 있습니다. 전개장을 설정하기 위해서는 응용 프로그램, Solid Edge 옵션을 선택합니다. Solid Edge 옵션이 표시되면 전개장 처리 탭에서 전개장 옵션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. 굽힘 테이블은 모델의 굽힘 순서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. 도구 탭, 도우미에 있는 굽힘 테이블을 선택하면 굽힘 테이블이 표시되고 그래픽 윈도우에는 풍선 주석으로 굽힘 순서가 표시됩니다. Sheet metal 모델을 파트 모델로 변경하기 위해서는 응용 프로그램 버튼, 전환, 파트를 선택합니다.